왔다. 수류탄. 거울을 봤어. 아, 눈이 부셔. 아, <laughs> 나이스. 아침마다 거울을 봐서 그런지 지금 섬광탄이 면역이 됐네요. 사실 그때도 빛나거든요. 아, 개소리 하지 말라고요? 싫은데요? 할 건데요? 하면 어쩔 건데요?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입니다. 월요일 좋아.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. 이번 주도 혜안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도 그럼 힘차게 포친키 조져보겠습니다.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 레스토랑. 아, 나를 욕하지는 마. 그 옆집에 있죠? 어? 수류탄? 연막탄? 아, 이것도 옆집 이모 가스 한 잠그고 나갔네. 하이, 거참. 아니, 이모 저번에도 그러더니, 저번엔 설거지하다가 접시 깨더니. 모르겠다. <gasps> 모르겠다. 이모 난 몰라요. 발소리. 족발. 족발. 아, 이러면 또 숨어버리잖아. 불편해요. 아, 이것도 불편하구만. 아, 불편하게 됐어. 이거는 바로 파밍하러 나가면 안 돼요. 근처에서 또 다른 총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. 여기 오면 안 되죠. 이렇게 총소리 나잖아요 지금. 그쪽으로 바로 가주셔야 돼요. 먼저 보는 사람이 이렇게 유리하거든요. 포친키는 뭐 어딜 가나 똑같겠지만. 그럼 쟤랑 싸우고 있는 애도 주위에 있을 거 아니에요. 저기 있죠?
와, 반동 봐, 씨. 죽을 뻔했네. 자, 저거리는 단발로 쏘도록 합시다. 스카 써야지. 제가 원래 밥이던 총이던 스카 먹는 걸 좋아해요. 뭐야. 그렇기 때문에 꼭 스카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스카 물어! 전에 말씀드렸던 외곽의 큰 건물, 허각 말고 외곽의 큰 건물에서 대기 타고 있으면 알아서 나온다고 그랬죠? 고라니라든지 포친키에서 파밍 다 하고 기어 나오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잡아주시면 깔끔합니다. 포친키 어렵지 않아요. 고라니 포착했다. 침착하게. 나이스. 저 친구 삼뚝이었는데 제 샷이 괜찮았다면 머리는 분명 다 피해갔을 겁니다. 제가 몸만 때렸기 때문에 한번 보죠. 오케이, 삼뚝 새 거고 터틀넥도 입어줍시다. 어때? 안 보인다. 어때요? 티가 안 나네. 개미지옥으로 갑시다. I believe I can. 나 운전하면 안 되겠다 진짜.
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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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 하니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보니 하니. <laughs> 와.
어? 개꿀이잖아? 자, 그럼 이쯤에서 오디오 비기도 하고 또 여러분께서 원하셨던 노래 추천 컨텐츠 코너 속 코너 노래왕 혜안 시연입니다. <laughs> 아, 이건 언제 해도 부끄럽네요. 아무튼 뭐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노래를 질릴 때까지 하나만 듣는 편이에요. 근데 요번에 다리 다치고 사고로 깁스하고 있을 때 뭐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어요. 그때 위로를 받은 곡이 있습니다.
바로 폴킴의 편지라는 노래입니다. 저번에는 길이라는 노래를 추천드렸죠? 이번엔 편지라는 노래를 추천드립니다. 듣고 오시죠.
우연일까 인연일까 내게 날아온 작은 새 그 노란 빛이 이리도 예뻐 보일까.
와, 진짜 노래 좋죠? 특히 가사 중에 우연일까 인연일까 내게 날아온 작은 새. 제가 위로를 받은 이유도 가사처럼 저에게 날아온 새가 있었습니다. 그 새가 저 힘들 때 위로 많이 해줬어요. 근데 반대로 제가 위로를 해주려니까 오질 않네요. 그 새는 어디서 뭐라는 걸까요? 저에게 선을 그은 걸까요? <laughs> 나 뭐 개소리하고 있는 거지? 이게 바로 오디오를 채우려는 유튜버의 사명입니다. 사실 그 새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죠. 네, 제 응원 댓글 덕분에 제가 빨리 깁스를 푼 것도 맞고, 네, 진짜 고맙습니다. 항상 고마워요, 구독자 여러분들. 지금 자기장 안쪽이긴 한데 좀 차도 없고 하니까 미리 들어갈게요. 저거 차인가? 차네. 그럼 저 차를 먹고 안쪽으로 자리를 잡아 봅시다. 조심히 가고, 저번에 말씀드렸던 제가 좋아하는 자리 좋다고 말씀드렸죠? 저 해우소에 차 대져 있네요. 바퀴라도 깹시다. 좋아요. 차 지나간다. 이거 감도가 느려가지고 이거 따라가기 너무 힘든데? 차가 또 옵니다. 어디 갔지?
맞아라. <laughs> 저도 어지간히 제가 짜증나겠네요. 뭐야? 너는 또 어디서 죽은 거지? 저 집에 있었나? 소름 돋네. 들어와라. 너 뭐야? 와, 개놀랬네. 아무튼 길리 개꿀? 이게 얼마만에 길리 슈트냐? 죽고 싶지 않아. 와, 오. 네, 압니다 여러분. 시체박스에 에미사 있던 거 알아요. 네, 저 아니까 먹을 거예요. 네, 뭐라고 하지 마세요. 안 먹었다고. 네, 걱정하지 마시고 잠깐 좀만 이따 먹을게요. 알았죠? 나 탄이 없네. 아, 저 먹으러 가면 쏠 것 같기도 하고. 제발 제발. 에미사. 오케이, 오케이. 제발. 오케이, 일단은 에미사 먹었어요. 오케이, 시체박스에 치크 패드 있던 것 같은데 급하게 오느라 못 먹었어요. 먹으러 갈게요. 또 막 안 먹었다고 막 불편 이런 댓글 달지 마요. 그럼 제가 더 속상합니다. 그런 거 하지 마세요. 좀 이따 먹으러 갈게요. 제발 쏘지 마라. 오케이. 구상도 좀 챙길게요. 오케이. 이제 다 먹었어요. 괜찮죠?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그리고 템 좀 빠뜨리면 어때? 여러분도 녹화하면 빠뜨릴걸요? 진짜 속상해요. 그런 댓글 달지 마요. 우리 독자님들 착하니까 그런 댓글 앞으로 달지 말기로 약속해요. 진짜 속상합니다. 왔다. 수류탄. 거울을 봤어. 아, 눈이 부셔. 아, <laughs> 나이스. 아, 아침마다 거울을 봐서 그런지 지금 섬광탄이 면역이 됐네요. 네. <laughs> 사실 그때도 빛나거든요. 네. 아, 개소리 하지 말라고요? 싫은데요? 할 건데요? 하면 어쩔 건데요?
이제 거의 마지막 자기장이 줄어듭니다. 어디로 잡힐까요? 자, 이렇게 가운데로, 정확히 가운데로 잡혔어요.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위로 올라가기엔 너무 허허벌판이야. 그러면 이제 돌아가야 되겠죠? 왼쪽으로 갈 건지 오른쪽으로 갈 건지 정해야 돼요. 저 왼쪽에 소리 났죠? 그럼 어디로 가야 돼? 오른쪽으로 가야지. 우리는 천천히 능선을 이용하면서 가야 돼요. 항상 아래쪽으로 돌아서 가줍시다. 에임은 항상 올려서 천천히. 나는 길리 슈트니까 바위 없네요. 저 앞에 검은색 물체 보이시죠? 이렇게. 그리고 또 수류탄이 정면에서 났어요. 그럼 정면에 또 하나가 있다는 거고. 나무 뒤에 있죠, 한 명? 아, 엎드렸다. 왕감사? 저기 다 흘려나? 안 죽네요. 저기 나무 뒤에 있죠? 수류탄. 이건 제대로 들어갔다. 오케이. 아, 수류탄이 안 들어가, 저기까지. 이거 원이 저쪽이라서 연막탄을 뿌려놓고 기어서 갈게요. 요새 연막탄이 또 패치돼서 잘 안 보여요, 진짜로. 근데 솔직히 에미사도 필요 없거든요. 연막탄 거칠 때 잘 봐야 돼요. 맞다. 오! 와, 이번 판 진짜 깔끔했다. 네, 이렇게 치킨 먹어봤습니다. 탑10 때 운영법 물어보는 분이 많으셔서 한번 교육 방송처럼 진행해봤습니다. 아, 고양이 고양이 야옹야옹.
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직 구독 안 하시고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신 거 압니다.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하지만 그 한 번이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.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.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 하루 중 10분의 재미를 책임지는 혜안이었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 들고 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
I'm lacking sincerity, but you don't care at all. Miss Booze, lit cigarettes, trying to take me home. Falling in